네, 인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행정사 실무법을 가르치는 이종호 행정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설명회 할 건데 우선은 실무법 과목에 초점을 맞춰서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제 수업에 대한 뭐 장점들을 말씀드리는 자리니까 그런 것들을 위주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진행이 될 건데 제 소개 먼저 간략하게 드리면 저는 이제 고려대학교 나왔어요. 고려대학교 나와가지고 제가 이번에 커리큘럼을 한번 쭉 들으면 이게 한번 돌려서 생각을 해보고 느낀 게 뭐냐면 여러분 이제 시험이 조금씩 어려워지고 있잖아요, 저희가. 그리고 무엇보다 허수가 적어지고 있는 게 굉장히 큽니다. 저희 시험이 수준이 높으신 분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허수가 점점 없어지고 그래서 시험 난이도가 조금씩 올라가는데 그럼 난이도가 어떻게 올라가냐면 여러분 범위가 막 무지막지하게 늘어나고 이런 게 아니라 이해가 좀 필요하게 시험 문제가 지금 나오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쭉 한번 겪으면서 느낀 게 뭐냐면 저희 특히 행정사 실무법 같은 경우는 이해가 엄청 중요한 과목이에요, 여러분. 이해가 엄청 중요한 과목이고 제가 뒷부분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사례 문제나 그 사례 문제에서 나오는 행정 심판이나 비송사건 절차법이라는 게 있는데 그런 게 사실은 행정법의 일부분이고 그리고 비송사건 절차법 같은 경우도 여러분 민사소송을 원래 배운 다음에 배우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전체를 배우지 않고 그 중에서 행정법에서도 행정심판만 콕 집어서 배우고 그리고 민사소송 안 배우고 비송사건만 배우다 보니까 이해가 부족한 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이해를 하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더 이해를 위주로 저는 설명을 많이 드리는 편이지만 좀 더 제대로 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번에 대학원 진학을 했어요. 그래서 고려대 그 법학과 법학대학원 행정법 전공으로 진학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더 이해 위주로 좀 더 근본적으로 쉽게 알려드리려고 진학을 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11회 합격했고요. 11회면 이제 가장 최근이죠. 올해 시험 친 게 13회였으니까 가장 최근에 합격을 했고 그리고 9등으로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9등으로 합격을 해서 제가 실무법을 79점 맞았어요. 실무법 점수가 제가 네 과목 중에서 제일 높았는데 저는 이제 한 번에 동차로 합격을 한 케이스인데 어떻게 해서 제가 동차로 합격을 했는지 저는 이제 좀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뒷부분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사실은 적중률이 제가 좀 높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적중률 높게 해서 공부하는지 그런 것들을 위주로 하고 저는 좀 필요 없는 거 많이 쳐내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공부를 하는 스타일이라서 효율적으로 그리고 강사분들 중에서는 사실은 행정사 시험 아마 제가 제일 최근에 합격한 사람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시겠지만 사실은 23년인가요? 23년부터 합격률이 확 떨어졌어요. 23년부터 10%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합격했을 때가 한 10% 초반대였고 작년이 그때보다 한 1, 2% 더 낮아졌고 올해 아마 또 1, 2% 더 낮아질 거예요. 그러면은 아마 올해가 10% 정도나 아마 9% 정도 선에서 합격률이 나올 건데, 시험이 지금 응시생들이 왜냐하면 갑자기 늘면서 저희 행정사뿐만 아니라 다른 전문 자격사가 응시생들이 지금 갑자기 늘었어요. 최근에 엄청 늘면서 경쟁률들이 높아지다 보니까 그래서 난이도가 높다. 그래서 난이도가 높을 때 제가 합격을 한 케이스니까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수 있는 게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커리큘럼 말씀드릴게요. 커리큘럼은 자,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면 원래 입문 강의는 이제 무료로 풀려요. 그래서 무료로 풀리고 이제 1회짜리로 풀리는데 이런 거는 이제 여러분 그 베이스 없으신 분들 제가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거 기초 용어를 설명을 하거든요. 그리고 전체를 한번 훑어요. 그래서 이 입문 강의의 목적은 뭐냐면 친숙해지는 게 목적이에요, 여러분. 사실 여러분들이 법학을 전혀 공부를 안 해보신 분들은 처음에 보면은 용어도 전부 다 생소하고, 그리고 이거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암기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게 어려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아, 요러한 행정사 실무법은 요렇게 생긴 과목이다. 그래서 요러요러한 것들을 우리는 앞으로 배울 거고 요러요러한 것들의 기본 용어들만 제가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무료 강의로 열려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면, 만약에 나는 전혀 베이스가 없는 분들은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기본 강의는 저는 기출문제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데 기출문제 토대로 출제될 만한 논점들을 다 다룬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시험에 나오는 논점은 다 여기서 다뤄요, 여러분. 그래서 한 80%에서 90%는 여기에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험이 실제 시험 문제들이. 근데 심화 강의는 뭐냐면 여러분, 저희 시험이 이제 13회차까지 됐지만 불의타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책에도 없는 논점들이 나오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간혹. 지금 저희 시험 실무법 같은 경우는 한 2번 정도 나왔는데 그게 왜 나오냐면 타자격사에서 나옵니다, 여러분. 타자격사. 타자격사는 이제 어려운 시험들 있죠. 예를 들어 뭐 5급 공채, 변호사, 아니면 뭐 입법고시, 그죠? 그리고 뭐 법원행시 그런 것들도 이제 행정법이라는 과목이 있기 때문에, 그죠? 주관식 시험이 있으니까 행정법이 들어가고 그 중에서 행정심판이 있을 거잖아요. 근데 저희 시험은 행정법에서 행정심판만 배우니까 거기에서 해당되는 것들이 저희 시험에 나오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좀 고난이도 이런 것들을 제가 심화 강의에 추가로 해드릴 거예요. 여기에서 했던 거 더해서 이게 추가로 하는 겁니다. 추가로. 그래서 만약에 불의타로 나오는 경우를 대비하기 위해서 심화 강의가 들어가 있는 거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기본 강의에서 거의 다 나온다. 그래서 시험에 웬만하면 나올 만한 건 기본 강의에서 제가 다 터치를 해드리고 좀 어려우면서 불의타로 나올 수 있는 것들을 심화 강의에서 추가로 다룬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심기일전은 뭐냐면 기출문제를 다 풉니다. 기출문제를. 근데 행정사 기출뿐만 아니라 제가 여기서 말했죠. 타자격사 기출도 다 풀어볼 거예요. 다 풀어볼 거예요. 저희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그래서 기출문제를 다 풀고 분석을 같이 해볼 겁니다. 여러분, 기출문제 분석이 중요합니다. 기출문제 분석하면 올해 시험 문제도 다 예측할 수 있었어요. 다 예측할 수 있었기 때문에 요거를 같이 풀어볼 거고, 요건 이제 특강 형식으로 이루어집니다. 특강. 그래서 강의가 짧아요. 강의가 짧고 진도별 모의고사도 이게 보통 8회 정도로 이루어지는데, 제 기본 강의나 저는 이제 기본서로만 진행을 합니다. 기본서랑 사례집으로만 진행을 해요. 근데 기본서가 제가 책이 얇아요. 제가 한 100페이지 정도 되거든요. 저는 따로 요약집을 내지 않아요. 그래서 기본서가 사실 실무법 책 중에 제일 얇을 겁니다. 아마 뭐 옆 학원 가보면은 기본서 따로 있고 핵심 요약집 따로 있고 막 목차집 따로 있고 책이 많을 거예요. 근데 저는 기본서 하나로 다 합니다. 그래서 요것만 다 외우시면 돼요. 요것만. 그래서 기본서를 이거를 순서대로 논점을 가요. 그러니까 순서대로 진도 그 앞 페이지부터 순서대로 논점을 해서 시험을 치는 방식이고, 그리고 최종 모의고사는 뭐냐면 요거는 6회 정도로 진행을 하는데 무작위로 합니다. 무작위. 그러니까 좀 더 시험에 맞게, 그죠? 시험 스타일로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무작위로 이루어진다. 그리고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여기서 다 제가 찝은 거 다 나왔어요. 최종 모의고사에 한 걸로 다 나왔으니까 여러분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전국 모의고사는 한 1회 정도, 이거는 이제 다 같이 진행하니까 그렇게 진행될 거고, 진도별 모의고사 끝나고 이때 한 최종 정리 한번 할 거예요. 그래서 최종 정리 1회 정도 들어간다. 그렇게 구성이 그렇게 돼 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 기본적으로 무조건 어떤 걸 들으셔야 되냐면, 저는 다 안 들으셔도 됩니다. 다 안 들으셔도 되는데 무조건 기본 강의나 심화 강의 둘 중에 하나는 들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둘 다 안 들으셔도 됩니다. 근데 만약에 강의를 들으려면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들어야 된다. 근데 나는 만약에 직장인이시라서 시간도 없고, 그죠? 뭐 이번에 동차다. 그래서 효율적으로 빨리 컴팩트하게 하고 싶다. 기본 강의 하시면 돼요. 기본 강의. 심화 강의는 불이타를 대비하는 겁니다. 불이타 대비. 아시겠죠? 그래서 기본 강의가 조금 더 예시도 들면서 용어도 좀 더 친절하게 설명하면서 갈 거예요. 왜냐하면 수업 회차가 조금 더 길기 때문에. 근데 심화 강의는 그러한 것들을 조금 줄이고 여기에서 공부했던 걸 다 터치는 하지만 어려운 논점도 다룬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논점도. 그리고 심기일전은 요건 특강이니까 만약에 제 수업을 듣지 않으시더라도 저는 이건 기출 푸는 거니까, 기출 푸는 거거든요. 요거를 혼자서라도 하셔라, 여러분. 기출을 푸셔라. 기출문제 푸는 걸. 그리고 요거랑 요거 둘 중 하나는 하시는 게 좋다. 왜냐하면 답안 작성을 해야 돼요. 특히 올해 시험 문제 같은 경우는 제가 알려드린 논점에서 다 나왔는데 답안 쓰는 게 좀 애매했어요. 그죠? 안 써본 사람들은 쓸 때 약간 당황할 수 있게 나왔거든요, 올해 시험이. 그러니까 요거에서 쓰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 답안 작성 연습을. 근데 요거는 이제 진도별로 순서대로 나오는 거고, 이게 실제 나올 수 있는 논점들을 제가 타겟을 해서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둘 중 하나를 들으시더라도 여러분 요거는 문제라도 구해서 풀어보시라. 저는 그렇게 말씀드려요. 문제라도 구해서, 이게 적중률이 높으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커리큘럼은 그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실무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그 각 과목별 평균인데 간단하게 보시면은 제가 박스 쳐놓은 게 실무법이에요. 실무법이고, 그리고 실무법의 평균들의 박스를 쳐놨는데 요거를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무법이 뭐다? 맨 뒤에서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다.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평균이 낮다. 근데 여러분 평균이 낮으면은 아, 과목이 어려운가 보다, 공부량이 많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무법은 여러분 범위는 제일 적어요. 범위가 제일 적은데 근데 평균이 낮다는 걸 여러분 생각을 하셔야 돼요. 평균이 낮다는 걸. 그럼 뭐다? 공부할 양은 제일 적은데 왜 낮냐 했을 때 제가 아까 앞에서 말했듯이 이 사례 문제 그리고 비송 문제 여기에서 사람들이 이해도가 딸린다. 그래서 답안을 작성을 하면은 이해를 못한 티가 나는 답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평균이 낮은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요것 때문에 평균이 낮은 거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주의를 해서 우리는 이해를 하면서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심판 같은 경우 특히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 강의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자, 어떻게 돼 있냐면 여러분 아직 뭐 시험장 안 들어가 보신 분도 있겠지만 2차는 이제 저희 학원에서는 그 시험장 앞에서 소책자 하나 나눠주거든요. 이제 강사님들이 뭐 요거 나올 것 같다고 생각하는 논점들, 뭐 강사님들마다 분량은 다 조금씩 다르지만 뽑아요. 근데 저 보면은 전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제가 한 논점 한 17개 정도 뽑았는데 거기서 나왔어요. 거기서 나왔고, 그래서 요걸 그러면 이제 뭐 시험장 가서 그 소책자 무조건 봐야 되냐, 그게 아니라 제가 알려드리는 거에서 다 나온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실제 기출문제거든요. 이거 슬라이드 보시면 왼쪽이 기출문제예요. 기출문제 1번인데 최종 모의고사에 그대로 나왔던 거고, 그리고 이것도 기출문제 1번인데 최종 모의고사 5회에 나왔던 거고, 이것도 기출문제인데 최종 모의고사 1회에 나왔던 거고, 또 3번도 최종 모의고사 3번에 나왔던 거고, 4번도 최종 모의고사 5회에 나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제 수업 들으신 분은 제 거 최종 1회랑 5회만 했으면 올해 시험에 나온 논점 다 볼 수 있었던 얘기예요. 아시겠죠? 이거 제가 이 말을 왜 하냐면 여러분, 자, 여러분 제가 아까 앞에서 강의 커리큘럼 말했죠. 이거 사례 강의에도 있고, 그리고 그 최종 모의고사 수업도 있고, 이거 8회라 그랬죠. 이거 6회라 그랬어요. 그리고 막 다른 학원은 뭐 12회도 합니다. 그죠? 그러면 이거 논점 여러분 하나씩 다 치면은 이거 논점 다 합치잖아요. 그럼 이게 한 60, 70개예요. 근데 60, 70개 찍으면 다 나와야겠죠. 인간적으로. 그죠? 근데 제가 그래서 제가 왜 자랑을 하냐면 저는 여기에서 다 나옵니다. 나올 만한 거를 최종에 몰아서 저는 찝어서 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적중률이 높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실제로. 아시겠죠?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나왔다. 논점들이.
그리고 이렇게 나오는, 제가 이렇게 찝을 수 있는 이유도 방법도 알려드려요. 제가 수업 때. 이게 뭐 그냥 운빨이 그런 게 아니라 기출이, 제가 계속 말하지만 기출을 열심히 많이 보면 이게 됩니다. 여러분, 기출을 열심히 많이 보면. 자, 그러면 이제 실무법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실무법은 이렇게 세 개로 이루어진 과목이에요, 여러분. 행정사법, 행정심판, 비송사건 절차법 이렇게 세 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렇게 세 개로 이루어져 있어서 행정사법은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다? 행정사와 관련된 내용을 규정한 법이에요. 그러니까 뭐 행정사는 어떤 업무를 하고 행정사 종류는 뭐가 있고, 그죠? 행정사 어떻게 되고, 그리고 행정사 되면은 뭐 업무 신고해야 되고 사무소 설치 어떻게 해야 되고, 그런 행정사와 관련된 내용이 들어있는 게 행정사법이다. 그거를 공부해야 하는 거고, 행정심판은 뭐냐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게 행정법의 일부분이에요. 행정법. 행정법도 여러분 크게 나누면 뭐 행정작용법, 그리고 행정조직법, 그리고 행정구제법 이렇게 있어요. 근데 행정심판은 뭐예요? 행정구제법의 일부분. 행정구제법이 사실은 이거 보면은 우리가 행정구제가 뭐예요? 구제 신청하는 거거든요. 행정기관이 우리한테 어떠한 행위를 했을 때 보통 처분이라고 하는데 아직은 거기까지 모르시니까 어떤 행정행위가 우리가 영업정지를 받았어요. 예를 들어 이렇게 봅시다. 영업정지를 받아서 이거에 대해서 나는 불복하고 싶어. 왜냐하면 이 영업정지는 부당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방법이 뭐가 있어요? 이의 신청을 하는 방법이 있고 행정기관에, 그리고 행정심판을 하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행정소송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깊게 들어가면 뭐 더 있을 수 있지만, 근데 우리는 이 중에 뭐 배운다? 요거 배우는 거다. 요거. 그래서 뭐다? 행정법 전체에서도 구제법, 그 구제법 파트 중에서도 행정심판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다? 양이 많은 건 아니다, 사실상. 왜냐면 이게 양이 엄청 많은 파트거든요, 행정소송이. 그런데 행정심판이 뭐냐면 행정소송의 논리를 거의 그대로 많이 가져옵니다. 그래서 타 자격사를 공부를 할 때 행정소송 내용을 저희 시험에 많이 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도 많이 나오고 그런 것들을 제가 다 설명드릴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일부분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비송사건 절차법은 뭐냐면 이것도 여러분 말 그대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비송이 뭐냐면 소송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소송이 아니다. 그리고 사건은 사건이죠. 사건이고 절차. 그러니까 소송이 아닌 사건의 절차를 규정한 법을 비송사건 절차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럼 뭐예요, 우리가? 소송이 뭔지 모르잖아요. 소송이 뭔지. 우린 소송을 배운 적이 없으니까. 그죠? 그래서 소송에 대한 좀 설명이 앞전에 좀 들어가줘야 된다. 그죠? 그러면은 이해가 돼서 훨씬 암기가 편해요. 그래서 비송사건 절차법은 그런 법이다. 그래서 그런 법을 공부를 하게 된다. 그래서 조금만 더 말씀드리면, 그래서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이제 내용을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자, 그래서 행정사법은 한 문제 나옵니다. 한 문제. 한 문제 나오고 약술로 나온다. 약술은 뭐다?
뭐뭐에 관하여 설명하시오. 이런 게 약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행정사법은 한 문제 나온다. 그래서 쉽게 나오는 편이에요, 여러분. 행정사법은 무조건 맞추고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만약에 시험을 치시면 행정사법 못 쓴다? 그러면은 합격하기 어렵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행정사법은 무조건 맞추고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양도 적기 때문에. 그래서 공부를 하실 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약술은 여러분 다 토용됩니다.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로 다 토용되는데 약술은 여러분 조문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조문을 보셔야 됩니다. 조문을. 근데 조문을 보는데 사실은 강사님들 책도 그렇고 제 책도 그렇고 제 책이 조문으로 만든 거예요. 책이 조문으로 만든 건데, 근데 조문만 보면 여러분 법조문을 보신 분들이 있으시겠지만 1항, 2항, 3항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목차가 따로 안 잡혀 있어요. 그러면은 그냥 보면 암기가 안 된단 말이에요. 뭔 내용인지 머리에 잘 안 들어오고. 그래서 잘 들어오도록 목차를 따로 구성을 해서 조문을 정리한 게 사실은 강사님들 책이에요. 제 책이고, 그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까 해서 목차를 이렇게 이렇게 짜집기를 한 것도 있고, 앞과 뒤가 연결되는 조문 내용들을 한 곳에 몰아서 정리를 하고, 그렇게 한 게 이제 기본서 책인데, 근데 만약에 여러분의 책을 읽으시다가 아, 요거 나 무슨 내용인지 좀 약간 아리까리해, 뭔가 이해가 명확하게 안 들어와, 그러면 여러분 조문 가서 조문 한번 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약술형은 그래서 조문을 항상 옆에 끼고 조문을 달달, 조문집을 외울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기본서가 조문이니까. 근데 조문을 항상 친숙해지셔야 된다. 조문이랑. 그렇게 공부를 하셔야 돼요. 약술형은. 그리고 전체를 볼 줄 알아야 된다. 요거는 제 수업 들으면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저는 이제 전체를 보는 걸 중요시해가지고 전체의 흐름을 머릿속에 다 넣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그래야 암기가 돼요. 그래야 올해도 제가 많은 분들 하면서 느꼈지만 암기 아무리 열심히 해도 여러분 암기 정말 열심히 한 사람 많거든요. 그러면 암기 다 하고 쓰라고 그러면 잘 써요. 왜냐하면 방금 외웠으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잘 쓴단 말이에요. 근데 2, 3일 지나고 쓰라고 하면 못 쓰는 경우 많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머릿속에 이 체계가 안 잡혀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 논점이 왜 여기 들어가고 그리고 이 왜 여기 들어가서 왜 이러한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는지가 이해가 잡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체계가 머릿속에 그려져야 되는데 그거를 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모든 걸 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행정심판. 심판은 이렇게 구성돼 있어요. 사례형으로 나오는데 사례형으로 나오고 40점입니다. 40점. 근데 저희 시험은 20점이 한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20점이 한 문제라서 소문항 두 개로, 그래서 물음 1, 물음 2 이렇게 해가지고 20점으로 나온다. 각각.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데 사례형이 어떤 거냐면 여러분, 앞에 슬라이드 보시면은 제가 기출문제 그거 담아놨잖아요.
요런 거 있죠. 요런 거. 줄글. 줄글로 이렇게 줍니다. 사례형은. 그래서 줄글로 상황을 주고 이 상황에 대한 해결을 하는 게 사례형 문제예요. 해결을 하는 게. 그래서 뭐다? 어떻게 해야겠어요? 요걸 보고 아, 이게 어떤 게 문제가 되는지 여러분이 찾을 수 있어야 되고, 그러면 문제가 되는 논점을 쭉 쓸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쭉 쓴 걸 토대로 해서 해결을 할 수 있어야 된다. 결국 뭐다? 논점을 찾는 연습 따로, 암기해서 적는 거 따로, 해결하는 거 따로 세 가지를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사례형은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그런 과목입니다. 행정심판이. 그래서 그렇게 되어 있다. 그래서 제가 앞에서 전체 개괄을 한다는 것처럼 심판 절차와 흐름을 가지고 저는 전체 개괄을 하고 있어요. 행정심판은 제 수업 들어오시면 아시겠지만 요거를 한 번에 쭉 저는 수업 시작할 때 한번 쭉 꿰줍니다. 이걸 꿰줘서 저는 그걸 엄청 중요시하는데 공부할 분량을 여러분 머리에 시작하기 전에 그냥 한정을 해놓는 게 좋아요. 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공부할 거다. 이 카테고리가 있죠. 공부 범위를 이미 한정을 해주고 공부를 시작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머리가 부담을 안 갖고 막막해지지 않아요. 그래서 끝까지 암기가 좀 선명하게 되거든요. 저는 그런 작업을 하는 걸 좋아하고 그렇게 제가 그렇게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걸 위주로 수업 첫날부터 저는 이걸 쭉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용어 정리. 왜냐면 행정법은 여러분이 이제 일상생활에서 쓰지 않는 용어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 용어를 잘 알고 암기를 해주셔야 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송사건 절차법. 절차법은 약술형으로 똑같이 나오는데 두 문제 나와요. 두 문제. 그래서 각각 20점씩 40점이다. 40점. 그래서 약술형인데 분량이 많은 편이에요. 비송사건이. 그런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소송이 아니니까. 그죠? 소송이 아니니까 우리는 소송 구조를 모른다. 그래서 소송 구조를 좀 알 필요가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민사소송과의 그 비교를 좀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주로 좀 공부를 하시면 좋고, 역시 전체를 개괄할 줄 알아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어떤 식으로 얘기를 말씀을 많이 드리냐면, 뭐 두 문자도 좋고 여러분 다 좋아요. 두 문자도 좋고 답안지를 직접 써보는 것도 좋고 다 중요합니다. 근데 저는 사실 두 문자 많이 안 따요. 저는 두 문자 많이 안 따요. 왜 그러냐면 저는 머릿속에 그냥 체계를 잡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머릿속에 그냥 전체 그림을 그려놓고 암기를 하는데, 그렇게 할 때 여러분 결국 뭐다? 중요한 건 이해가 돼야 돼요. 이해가. 제가 이해시켜 드릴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해시켜 드릴 거고, 그래서 이해를 한 다음에 전체적인 아, 얘가 어떤 바운더리로 생겨먹은 과목이구나를 여러분 알고 가셔야 돼요. 그거를 알고 두 문자는 그 이후에 하면 됩니다, 사실. 그래서 그렇게 알고 암기를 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답안지 작성도 여러분 이거 프린트 있죠? 요거 오늘 이거 나눠드린 거 맨 뒤에 보면 제가 기출문제 풀이 넣은 거 있을 거예요. 실제 답안지처럼 생겼죠? 그죠? 제가 이거 20점 분량이라고 말했잖아요. 저희 한 문제가 20점이에요. 20점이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한 페이지 반 쓰면 20점이에요. 한 페이지 반. 그러니까 제 거 요거 답안지 보시면 보통 한 페이지 반이나 여기 두 페이지 꽉 채워서 썼을 거예요. 그죠? 저는 실제로 답안지 그렇게 드려요, 여러분. 그 글자 폰트도 실제로 제가 시험장에서 쓰는 글자 크기예요, 여러분. 그게 16포인트에서 17포인트 정도 되거든요. 저는 실제로 그 정도 분량을 썼고 그렇게 해서 합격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다. 그리고 실제로 답안지도 그렇게 드릴 거예요. 막 장황하게 많이 안 드려요. 그러니까 그렇게만 쓰면 충분합니다. 그렇게만. 그러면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정도만 쓰시면. 그리고 그 답안지 써 있는 그 정도 분량이 제 기본서에 있는 분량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100페이지가 나오는 거예요. 양이 많을 할 필요 없이. 그만큼만 쓰면 붙기 때문에 기본서도 그렇게 만들었고 답안지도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저를 믿고 만약에 따라오신다면 그냥 그대로 쓸 수 있어요. 그렇게 쓰면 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무턱대고 암기를 무조건 하지 마시라. 그러니까 구구단 외우듯이 암기하는 걸 저는 권장하지 않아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구구단 외우듯이 암기를 하면은 여러분 암기 분량이 많잖아요. 실무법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것도 있고 그러면은 금방 까먹습니다. 그래서 머리에 체계를 세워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실 다른 것도 저는 다 그렇게 공부를 하는 편인데 그래서 이해를 해서 전체적인 이 마인드맵이라고 할까요? 그런 식으로 체계를 잡아놓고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항상 그거를 생각하셨으면 좋겠다. 두 문자는 그 다음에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시겠죠? 그렇게 하고 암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진행합니다. 그래서 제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은 제가 뭐 구체적으로 전부 다 말씀 안 드렸지만 기출문제나 이런 거, 그래서 어떻게 효율적으로 공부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지 좀 기억이 오래오래 가는지 그런 것들을 위주로 함께 설명을 드릴 테니까 네, 수업 때 같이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